안녕하십니까. 고향옥 얼큰순대국 본부장 윤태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안양 호계동에 나와 있습니다. 안양에서 약 오십 년 동안 토박이로서 살아오신 저희 안양 호계점 점주님을 만나 뵈러 가는데, 안양에서 의류 매장을 지금 하고 계셨고, 그리고 그 외에도 사업을 굉장히 여러 가지를 많이 하셨는데, 이번에는 저희 고향옥 얼큰순대국으로 새롭게 출발을 하시게 되신 사장님이십니다. 자, 그 사장님 오늘 만나 뵙고 지금 안에 실득 도 좀 하고 인테리어 관련 협의를 좀 하기로 했는데요. 사장님 한번 만나 뵙고 매장 한번 보면서 안양 호계점은 어떻게 또 새롭게 아름답게 탄생을 하는지 그 첫 시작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안양 호계점 입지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저희 매장 건너편으로 아파트 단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파트 단지가 굉장히 많고 평수가 그렇게 넓진 않지만 아파트가 굉장히 많은데 신혼부부들이 굉장히 많이 거주를 하고 있고, 또 특징적인 게 뭐냐면 병원이 굉장히 많은 곳에 입점을 해 있습니다. 병원들이 굉장히 많고 약국도 많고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인트로 때 인사드렸던 것처럼 시장이 위치를 해 있는데, 시장에서 이제 도보권으로 주택이 저쪽이 굉장히 많아요. 저희 매장 건너편 쪽으로 많기 때문에 밑쪽으로 가시는 분들은 저희 매장을 지나치지 않지만, 버스를 이용해서 집으로 돌아가시거나 왼쪽으로 이동하시는 분들은 저희 매장을 다 지나서 가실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입점을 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노출은 좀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단점으로 생각할 만한 부분 한 가지는 뭐냐면, 가운데 지하차도가 있기 때문에 반대편에서 건너오기가 사실 쉽지는 않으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약간은 단절로서 볼 수는 있지만, 그래도 반대편 상권에서 저희 매장의 가시성이 너무나 좋게 보이고, 반대편 횡단보도에서 건너오실 수 있는 거리가 멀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도 단점이 아닌 걸로 잘 극복할 수 있도록 영업 계획을 한번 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양 호계점 매장은 총 삼십삼 점 오 평으로 오십 석이 들어서는 매장이 될 예정입니다. 점주님이 고객님들께서 매장에 들어오셨을 때 정통 느낌을 한껏 느낄 수 있도록 표현되었으면 좋겠다고 요청해 주셨는데요. 매장 한쪽 벽면에 한옥 창호 문양과 목재 프레임이 사용되어 한국적인 분위기를 강조하였고, 한옥 요소를 가미하여서 따뜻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였습니다. 매장 외관은 목재 데크가 설치되어서 따뜻한 분위기를 주면서도 매장 접근성을 높이고 있고, 출입구에는 경사로를 만들어서 휠체어나 유모차 접근도 수월하게 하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매장에서 이제 실측은 다 마무리를 했고요. 지금은 텅 비어있는 이 매장이지만 저희가 아름답게 잘 꾸며서 안양 호계동에서도 새로운 고향옥의 출발을 잘 알릴 수 있는 멋진 가게로 탄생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시작이어 가지고 보여드릴 내용이 많지는 않았지만 준비하는 과정에서 또 아름답게 채워나가는 모습 또 많이 보여드릴 거고요. 또 안양 시민들 여러분들께도 사랑받는 고향옥으로 탄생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